예린아 예쁘게 잘라주세요 해줘.
아, 25일날 보기로 했잖아, 된장.
네, 알겠습니다, 공주님. 예쁘게 잘라드릴게요.
그러니까 갔다 와서 해야지 뭐.
<laughs> 4살, 3살이에요?
아니 이제 네, 4살 아니고 22개월이요.
4살, 이제 4살 돼요?
그러니까.
그럼 이제 3살?
네, 3살 이제 3살 돼요.
근데 24,
1월에.
뭐야, 근데 엄마 이렇게 말을 잘해. 우리 아들은 3돌 지나고 말했는데.
24일에 편의점 갈까? 물어봐야 되겠네.
아, 그 아들은 또 다르더라고요.
어디 아, 저거 받는 거 언니 좀 그렇다. 내가 언니한테.
귀여워.
첫 미용실이에요.
아, 진짜.
네.
왜 이렇게 많이 줘요?
동영상을 찍어야겠네.
많아.
네.
영광입니다, 공주님.
아니야.
청미용 치료 어이동. 끄트머리만 좀 잘라줄게요.
염색하고 있어요, 지금.
잠깐만.
네, 이제 한 달 돼갖고, 이제 한 달에 한 번씩 해야 돼.
한 번도 안 잘랐구나.
네, 너무 잘한다, 근데? 예린아, 너 왜 이렇게 잘해?
하얀 건 거의 다 올라가고.
아예 해, 안 하지?
나이는 못 속이네. 흰 머리로 그냥 다니고 싶다.
끄트머리만 이렇게 자르자. 끝머리만.
어머,
아니, 진짜 근데 흰 흰색에서 더 이상하려나?
와, 역시 우리 공주는 잘하네.
예린아, 씩씩하다, 너.
엄마 상 주세요 하자, 알겠지?
이따 마트 가서 맛있는 거 사줄게, 엄마가.
그런가?
우와, 좋겠다.
오늘 뭐 하세요? 아, 나 오늘 저녁에 머리
앞머리 낼까요, 그냥 앞으로?
네, 앞머리 내주세요.
짧게?
네.
진짜 짜증나.
이쁘겠다. 어떡해, 어떡해.
어딜 말려요?
인형처럼 해볼까? 인형. 내면 안 되겠다.
기르다가 못 참아가지고. <laughs>
지금 아니면 언제 이렇게 잘라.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지금 잘라야 돼요. 저도 그렇게 생각했거든, 우리.
맞아요.
근데 다 하더라고.
아니, 몸이 안 좋아서 그런지 언니 목이 안 좋다니까.
지금 아니면 이런 머리, 바가지 머리 언제 할 거냐고,
맞아, 맞아요.
조금 나지긴 했는데 먹어도 괜찮으려나?
살면서. 지금 하지. 조금 더 자를게요, 이렇게.
어떡해. 복수 귀엽다.
좀 짧게 자를까요? 아니면 요 정도로 할까요?
조금 더 작게 살았어.
좀 짧게 할까요? <laughs> 잘한다, 잘한다.
아, 웃겨.
오, 잘한다.
내 말이 근데 언니 김 재워놓은 거 구워놔야 돼서 일단 염색하고
너 예린이 왜 웃었어?
보자.
김 구워놓고 청소 좀 해야지.
좀 더 잘라야 되겠다. 좀 더 자를까요?
너무, 괜찮아요.
재워놨어.
잘라도 돼요.
기름 바르고 재워놨지.
너무 귀여워졌는데? 예린아?
재워놓고 지금 내려온 거야.
옆에 동그랗게 약간 그렇게 할게요.
김이 오래된 김이어가지고 버릴까 하다가 구워서 먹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생김으로 먹기는 또 너무 오래된 김 맛없잖아.
네. 되게 잘하는데?
그러니까요. 아니야, 맛있을 것 같은데.
예린아, 무슨 생각해?
어.
공주님 됐어요?
사우나도 가고 싶다.
예쁘게 됐어요, 공주님?
예린아, 어때?
뭐 일단 언니 내가 염색하고 집에 가서 김 굽고 뭐하고 하면 1시 정도 넘을 것
너무 잘했는데.
아빠 너무 이쁘다 하겠다.
같아요.
아빠 더 사랑해야겠다.
그때 전화할게.
많이 사랑해야겠다. 아우, 공주님.
나 근데 밤 12시, 12시에 온대잖아.
깜짝 놀랄걸요? <laughs>
10시 차래, 기차가.
머릿속 훨씬 많아 보인다, 근데, 그죠? 자르니까.
그래서 내가 뭐지? 나 이제 못 나간다 싶으니까 10시 차인 거 아니야? 아, 맨날 6시, 7시에
눈, 살짝 눈 감아보세요. 눈 딱.
내 눈 뜨래?
오는데. 아니, 서울 가도 6시, 7시면은 기차 끊어서 오잖아. 아니, 근데 오늘 송년회 겸 이제 먹나 봐요. 망년회 겸 먹나 보지. 아, 뭐 속이 안, 아니, 먹어도 되겠지? 약 뭐 언니 지금 며칠 이틀 먹고서 내가 괜찮은데. 아니라고, 언니 목, 아니, 목이 되게 안 좋아. 심각한 병인 줄 알았다고요.
예린아, 이따가 엄마 뭐 사줄까?
계속 이물감이 있어가지고.
치즈 먹을래?
치즈 좋아요, 공주?
아까 치즈 먹고 싶다 했잖아. 치즈 먹을래?
아니, 하여튼 오늘 뭐 어디 가는데요? 아니, 뭘 맛있는 건 뭐가, 어디 가서 맛있는 거.
음,
먹는 것도
잘한다.
여기다 좀 더 자를게요.
없다고.
이런 게 내려오면서 걸리거든.
어디?
자.
오늘? 아, 동대구?
와, 1등이다, 1등.
어.
아, <laughs> 여기 좀 더, 왼쪽이 좀 더 잘라야겠다.
그러니까 일단 언니 내가 하고 전화할게.
왜 웃었어?
웃겨?
가는 거 일단 보고. 뭐 4시나 돼야 되잖아, 거기도. 4시에 열잖아. 네, 4시에 열잖아.
춤도 잘해?
알았어요. 언니 안 갔지, 계속? 그쵸? 그땐 뭐래요? 아, 진짜?
예린아, 앞머리, 머리카락이 얼굴에 붙어서 힘들 텐데 잘하고 있네?
그런 얘기는 나한테는 안 하던데.
와, 씩씩하다, 우리 딸.
잘 자.
얼굴에 이렇게 앞머리 생겼어요.
자, 눈 감아봐. 눈 감아봐. 얼굴 진짜 쪼매나다.
아, 진짜요?
쪼매네. 우리 딸도 쪼매나네. 더 쪼매나네. 이뻐.
보자, 보자, 보자.
다 나왔어요, 언니.
여기 보자. 앞에 보자, 공주야.
아.
이렇게, 이렇게. 어때요? 어머니 길이 괜찮아요?
너무 귀여워요.
응. 이쁘다. 아, 인형 같다. 사람들이 너무 인형이야, 인형이야, 사람이야. 여기 핀다. 요거 하나 사. 머리 없어요, 머리 고무줄?
고무줄 없는데.
이건 하나 드리면 되네. 보자, 이렇게 묶어보자.
예린아 묶어주신대. 묶어, 묶어. 드디어 정예린이 원하던 묶어, 묶어.
이거 좀 털고.
바람, 바람. 집에서 많이 해봤지?
안녕하세요. 잠깐만 앉아있어요. 사과다, 사과. 사과다, 사과. 이쁜 사과 있네요. 사과야.
표정이 왜 이렇게 안 좋아, 예린아.
뭐지? 너무 동그랗나? 잠깐만 있어봐. 됐다.
됐다. 이게 머리핀까지.
아, 귀여워. 이거, 아, 됐다.
짜잔.
이뻐라. 크리스마스 선물 도착했습니다.
됐다.
<laughs>
고맙습니다.